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이에요. 가을도 깊어가고 단풍이 울긋불긋 절정을 이루어가고 있죠. 에, 모든, 모든 만물은 이렇게 변하기 마련이죠. 더운 여름, 시원하고 결실의 계절 가을, 이제 곧 추위가 다가오겠죠. 이걸 반복하고 있죠. 에, 이 반복하면서 우리가 어, 세월이 흘러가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골로새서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사도에 대해서 몇 차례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된 걸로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섭리가 있으셨기 때문에 에, 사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 마음대로 했다 안 했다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으로 해서 한번 하게 되면은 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자세가 어, 사도들의 자세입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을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 이 두 가지가 신앙인들의 기본입니다. 은혜. 은혜라는 건 뭡니까? 내가 내 힘으로 모든 걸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고 있다는 걸 철저히 깨닫고 사는 삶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요. 평안이라는 것은 어떤 세상 걱정, 근심, 어, 걱정이 오더라도 어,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이것이 신앙인의 고수들의 자격입니다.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한다는 것은 신앙인의 고수들이 습득한 자격입니다. 우리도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꾸준히 신앙생활을 하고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니. 또 하나 신앙인들의 기본이 뭡니까? 믿음 가운데 거하고 사랑 가운데 거하는 겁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복음 진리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이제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그러니까 복음이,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증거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파를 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거예요. 그냥 우리는 모든 것을 천국으로 어, 귀결시켜서 전도를 하고 있는데, 물론 그게 틀린 건 아닙니다만은 어, 꼭 맞다고도 볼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걸 목표로 하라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천국 가려고 애를 쓰는데, 그게 한편으로는 좋은 것 같지만서도 어, 꼭 좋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면은 천국은 자연히 오는 거예요. 어, 믿음으로 신앙생활 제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살다 보면 천국은 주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어, 교회에 다니는 것을, 예배에 드리는 것을 천국을 가기 위해서만 꼭 하고 붙들고 어, 그런 사람이 있고, 또 그거를 강조하는 목회자들도 있어요. 물론 그게 틀린 건 아니죠. 예수 믿고 천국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거니까. 그렇지만은 음, 그것만을 위해서 또 어, 뛰는 건 아니에요. 천국에 가는 건 어, 당연히 가는 거고, 천국에서 받을 상을 위해서 또 애를 쓰는 거예요. 천국만 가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 상 받을 것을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으로 듣, 복음을 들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아하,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인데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의 반열에 이르게 하셨구나. 이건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 라고 감사하는 그런 은혜를 깨닫는 것이 복음 전파를 받은 사람의 자세입니다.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라. 그러니까 복음이 전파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때부터 어 이제 싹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싹이. 신앙의 싹이 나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싹이 나서 잎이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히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의 열매가 맺혀야 돼요. 신앙의 열매가 맺혀서 자라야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에바브라는 참된 동역자입니다. 사도 바울을 어, 잘 도왔어요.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위해서 신실하게 일하는 사람은 동역자도 잘 돕는 거예요. 당연히 따라서.
신실한 일꾼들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 안에서 너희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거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 우리에게 있는 사랑을 어, 알린 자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바브라는 어느 정도 신앙의 열매가 맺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하, 우리 신앙인이 자라면서 해야 할 일이 여기 나와 있어요. 신령한 지혜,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운다. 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운다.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성경을 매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 깨닫는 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이야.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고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있을 수가 없어요. 신앙생활 잘한다면서 성경을 소홀히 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 왜요? 여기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아는 것을 채우는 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인데 그 기본을 안 하는 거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안 하는 거야. 성경을 읽어야 하나님의 뜻을 알지요. 성경을 안 읽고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신앙생활 잘한다 그러면서 성경 안 읽는 사람은 어? 껍데기 신앙이야. 속에 알찬 것이 하나도 없어. 빈 쭉정이, 빈 쭉정이는 바람이 훅 불면 날아가요. 어, 고난, 고난과 핍박이 오면 훅 날아가고, 어? 예수님 오셨을 때 빈 쭉정이는 먼저 천사들이 걷어서 불에 태워버려요. 근데 본인은 몰라. 본인은 모르고 그냥 모르면서도 교회에 나가서 맨날 듣는 말씀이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뭐고 맨날 얘기하니까 진짜 구원받은 걸로 착각하고, 어, 성경도 안 읽고 신, 어? 그냥 교회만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면 그 구원받는 걸로 착각하면서 살고 있어. 나중에 딱 빈 쭉정이야 너는. 예수님이 그래가지고 후 걷었다가 불에 태우면 그때 뭐라 그럴 거예요? 성경을 안 읽으니까 몰라. 여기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는 게 신앙생활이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운다 그랬어요. 채운다라는 뜻이 뭡니까? 이런 그릇이 있으면은 위에만 살짝 덮으면 채운 거라고 볼 수 없어요. 채운다는 것은 밑에서부터 점점 점점 쌓여져 가야 채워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성도들의 기도가 어? 꽉 차서 넘칠 때 기도의 응답이 나타난다고. 어?
채운다는 건 뭐예요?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쌓아져 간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쑥 들어가 버리는 게 아니에요. 밑에서부터 천천히 쌓아져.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나를 점점 점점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채워야 돼. 일생을 채워도 꼭 못 채워. 그런데 일생을 채워도 못 채우는데 안 채우고 살아. 안 채우고. 자기 속은 빈 껍데기인지도 모르고 살아. 겉모습에 다른 사람들 교회 가면은 다른 사람들이 어, 열심히 채우고 있으니까 그거 보고 자기도 채워지는 것도 착각하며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아요. 더군다나 요즘에 음? 유튜브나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그냥 앉아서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채워지는 거로 착각하면서 살아. 아닙니다. 열심히 읽고서 뜻을 깨달아 알고서 채워가야 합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그런 사람의 결과가 뭐예요? 주께 합당하게 행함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거 보면 하나님께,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해. 다윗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하나님 마음에 합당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라는 말을 아무에게나 안 하셔, 하나님께서. 그만큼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쉬운 건 아니라고 말이에요. 그렇다고 쉬운 거 아니라고 그래서 포기하면은 속된 말로 천국 포기하는 거예요. 그럼 포기하라 그러면 그건 또 어? 아까워서 포기 못해. 주께 합당하게 행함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 저, 저놈은 정말로 어? 내 마음에 합했어. 이런 말씀이나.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뜻을 채우지도 않고서는 합당하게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뭘 합당하게, 뭐 아는 게 있어야 행하지. 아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뭘 합당하게 행해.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고서 신앙생활 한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거짓말이 거짓 신앙이에요. 그거는. 거짓 신앙을 신앙인 줄 알고 착각하며 사는 것뿐이지. 에? 성경 안 읽고 신앙생활하는 거짓 신앙이에요. 심하게 표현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이 성경 안 읽고 신앙생활 한다는 건 거짓 신앙.
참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점점 점점 채워가고 그 다음에 그 뜻대로 행할 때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옆 사람 보기에, 목사가 보기에, 장로가 보기에, 권사가 보기에 인정된 신앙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는 제대로 된 신앙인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그게 참된 신앙인인 거예요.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누구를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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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라. 기본으로 예를 들어 십계명 저렇게 주셨으면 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뭘 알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무것도 없는 빈 깡통 속에 뭐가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져야 하나님이 이 뜻이 이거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이거구나, 하나님 뜻이 이거구나 하고 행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데 뭐가 있어야 행하지. 아무것도 없는데 빈 깡통인데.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여기 또 나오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채운 사람이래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으로 자라간대. 그러니까 뜻을 채우고 하나님 아는 것에 자라가야 신앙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야 신앙인이야. 그래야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신앙인이 아니고, 이런 말씀을 본인이 날마다 읽고 깨달음을 얻어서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생활이 뭔가 깨닫고 참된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그의 능력으로 능하게 하심. 그럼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셔요? 하나님의 뜻을 뜻, 뜻대로 합당하게 행하고 날마다 행하면 하나님께서 기쁘셔, 기쁘셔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영광의 힘을 따라 능력으로 능하게 하신다. 그 사람을 능력으로 붙들어주시고 힘 있는 자, 능력 있는 자로 키우시는 거예요. 기쁨으로 모든 견딤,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그러니까 인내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가 막 억지로 참고 막 저 사람 막 미운데도 억지로 참고 용서하려고 그러고 막 괴로워하면서 참는 거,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사람을 그 미워하는 것보단 낫죠. 그런데 그런 그 오래 참고 견디는 거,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해야 쉽게 어, 견디고 그러는 거예요. 오래 참을 수 있고.
어? 오래 참, 참을 수 있는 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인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내가 뭐 옛날부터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인내심이 강해. 예, 그런 사람이 있죠. 조금 차이씩은 있죠. 그런데 본인이 가진 인내심만 가지고 내가 인내를 잘해, 이게 아니고 인내조차도 하나님의 주신 성령의 열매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아, 참는 것이 어, 오래도록 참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응? 사도 바울이 그의 도가 통한 사람이야. 인내의 도가 통한 사람이야. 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어떤 환경에서도 다 처할 줄 아니까 그게 그냥 뭐 본인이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인내의 열매로 꽉 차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다 견딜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인내 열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어, 사람이다 인정받는 게 감사해요. 옛날 그 어? 왕조 시대에 보면 황제의 마음에 드는 대신, 그 대신들, 신하들 보면 그 사람은 굉장히 좋아하죠. 또 전 국민들이 다 추앙하고 부러워하죠. 어. 그럼 왜 이렇게 황제에게 합당해? 황제가 합당하게 생각해? 황제의 마음에 들게 행동하니까. 지 욕심이 아니고 나라와 황제를 위해서 모든 일을 맨날 행할 때 황제가 인정해주는 대신이 되고 재상이 되고 그러는 거예요. 지 욕심만 차리고 지 먹을 것만 하고 지 좋은 일만 해보세요. 황제가 인정해주겠어? 인정 안 해! 그런 사람들은 합당했다고 생각 안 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에요? 흑암의 권세, 지옥에 갈 수도 있는 어둠의 세력, 사탄에 묶여있는 세력에서 건져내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분이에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죠. 그는 그럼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까 천지 창조하시기 전부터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데 만물이 하나님께서 창조할 때 같이 옆에 있었다고 말이에요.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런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왕국을 건설하고 세계 이백여 나라가 있지만 이것들은 다 지들 잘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라를 만들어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된 거예요.
그래, 니들끼리 이렇게 나라를 이루어서 서로 어, 교역도 하고 서로 재미지게 좀 놀아봐. 재미지게 살아봐. 근데 그 중에 이제 에? 사탄의 무리에 속한 나라들이 있고 어? 성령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나라가 있지요. 그 서로 그 세력들이 다투고 있지만 어, 궁극적인 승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는 나라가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교회는 그의 몸이에요. 또 예수님이 머리이셔. 그가 근본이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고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뤘다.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혔던 죄의 담을 허시고 피로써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옛날은 모르니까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사탄의 권세에 있어서 악한 일 행실로 어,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던 원수 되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 없는 자로 이렇게 바꾸어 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어, 믿음에 거하게 되고 믿음의 반석에 서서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조건이에요. 아무나 다 교회만 나오면 되는 게 아니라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할 때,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거룩하고 참되게 살 수가 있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 그러니까 사도들은 복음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복음의 일꾼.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해서 당신들은 음? 믿기만 하면 음, 예수님 피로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라고 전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이제 나는 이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기뻐하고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는. 그러니까 사도들은 음, 교회를 세워가는데 괴로움도 있을 때도 그걸 기뻐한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쉬운 건 아니에요. 사도의 역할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 주의 일을 하다 보면은 고난도 오죠. 어, 그렇지만 그거를 어, 다 이겨내고 기쁨으로 이겨내는 것이 사도의 역할입니다.
내가 교회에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다. 그러니까 우리 사도들이나 동역자들이 해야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거야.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십계명을 주셨다. 그럼 저거를 하나 지켜가며 이루어가는 거. 또 성도들에게 저걸 잘 지키게 하는 거. 이 역할이 바로 사도의 역할인 거예요. 이 비밀은 만세전부터 만대부터 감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 예수님 오신으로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하기를 알게 하시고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 우리는 비밀을 간직한 사람이에요. 어떤 비밀이에요? 예수님 피로 우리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함을 받았다. 이게 비밀이에요. 아, 이거를 못하게 하려고 사탄이 계속 복음 전파 못하게 하려고. 예? 어, 그 신천지 같은 우상 나부랭이들이, 귀신을 쫓는 그런 나부랭이들이 음, 저 문짝에다가 그런 거 붙이고 다녀 그래. 어, 그런 사람들은 멸망의 구렁텅이, 지옥의 구렁텅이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 사람들은 참 모르고 신천지 들어간 사람도 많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참된 정통 신앙의 교회를 다닐 수 있게 된 것만 해도 감사하셔야 돼요. 이단 나부랭이들이 숱하게 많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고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최종 목표가 뭐예요? 완전한 자. 완전한 자. 완전한 자라는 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완전한 자. 에녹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그 수준에 이르기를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어야 돼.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어? 어 그냥 그 버티고 있는 사람들 많죠. 그런 사람들은 어, 죄송하지만은 구원 예수님 오실 때 확실히 들림받을지 안, 안, 안 들림받을지 나도 몰라. 하나님만 아셔. 이를 위하여 마지막입니다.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 다 힘을 다해서 그러니까 핵심이 여기 나오죠. 내가 주의 일을 하는데 내가 막 내가 힘을 내서 막 하는 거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솔직히 그 속에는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그러니까 내 속에서 성령님께서 막 불같은 소원을 품게 해주셔서 그 힘으로 내가 이 수고하는 거예요. 어? 내가 그런 성령의 소욕이 있으니까 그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어? 주의 일을 하는 거야. 그렇지 않고 그거 없이 주의 일 하려고 해보면 한순간 한순간이 고통의 순간입니다. 감당하기 힘들고 싫어지고 짜증나고 그래. 기쁨으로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성령이 속에서 역사하심에 나를 맡기고 일을 해야 기쁨으로 충성 봉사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